하남에 지금 보이시죠? 예, 소파 있는 레드플래닛. 네, 아주 이쁜데 지금 보시면 네, 레드플래닛, 네, 레드플래닛에 와 있습니다. 레드플래닛 하남에 왔는데요. 한번 저는 레드플래닛 네, 하남점에 와 있어요. 네, 소파 매장이었는데 저랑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너무 여기가 300평으로 돼 있어서요. 네, 엄청 많은 가구와 소파가 있는데요. 네, 특히 소파 전문 매장이어서 네, 정말 소파가 많죠. 하나씩 저랑 다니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패브릭 제품류인데요. 아, 이쁘다. 아, 여기 앉아봐. 내령아, 여기 앉아봐. 이거 너무 이쁘다. 소파가 참 이쁜데요. 편하죠? 아, 편하다. 어우, 지금 강아지한테 깜짝 놀래가지고 너무 놀랬죠? 너무 놀랬어. 그래. 엄마도 어릴 때 강아지한테 물릴 뻔해가지고 마음을 좀 안정을 여기서 하고 계세요. 아, 너무 편해 보인다. 그치? 편해 보여요. 자, 여기는 네, 보시면 우리 아, 너무 편해 보인다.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네, 아, 소파 너무 여기는 약간 단단한데 이 패브릭 소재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런 누워서 있을 수도 있고, 네, 좋아. 이렇게 와서 하나씩 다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직접 체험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쁘죠? 이런 소파고요. 여기는 우리 알랑이는 뭘 보고 있나? 알랑이는 오, 거기 편해요? 하나씩 자신이 식탁도 너무 이쁘네요. 여기도. 여기는 여기 한번 앉아볼게요. 네, 핑크 이뻐. 레드플래닛 딱 이렇게 돼 있는데, 네. 너무 편한데요? 여기 이쪽은 이렇게 편하게 돼 있고, 여기는 또 기댈 수 있게 돼 있고, 머리를 한번 풀어보고, 편해. 이렇게 소파는 정말 이런 편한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바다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할 수 있고, 이렇게 누우면 눕방도 가능합니다. 네. 너무 편해 보이죠? <laughs> 그래서 이쪽 좀 더 가볼게요. 네. 여기는 우리 아까 딸내미가 앉았던 소파고, 또 네, 이런 소파도 있고, 식탁 이런 것도 있고요. 편해 보이죠? 이거 좋아. 저는 이런 거 너무 편해 보여요. 집에 안마의자 비슷하게 생긴 거. 네, 이게 85만 원이라 그러네요. 지금 umbrella가 아니라 sunbrella라고 해가지고 패브릭만의 나노 코팅 기술은 짜여진 원단에 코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하나 코팅을 한 섬유로 짠 원단으로 수분과 먼지를 밀어내서 발수 효과를 내는, 네, 이런 효과가 있고요. 네, 이런 화이트 이런 거 있고, 또 이거는 패브릭 소파, 또 4인 소파인데 이거는 162만 원이라고 그래요. 네, 4인이 이렇게 쭉 앉아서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뻐. 색상이 너무 예쁘네요. 그 다음에 네, 여기는 이 핑크, 옐로우, 네, 또 이런 그린색 이렇게 해가지고 예쁘죠? 이렇게 등받이가 편안하게 돼 있는 또 이런 소파예요. 여기도 되게 단단하면서 편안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누울 수가 있어요. 네, 너무 편하네요.
여기는 네, 예쁘죠? 이 이름은 플루토. 네. 이거는 플루토는 보면 198만 원, 투명한 원가 공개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네요. 아이들이 이렇게 와서 체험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식탁도 네. 1인 의자, 3인 벤치, 이거는 160만 원. 또 타로 <laughs> 하는 타로가 있는데, 네. 오, 이거는 엄청난 것인데요.
언제쯤 필요하세요?
트러스. 이거는 토러스라는 제품인데 215만 원. 엄청, 와, 그냥 집에 이거 하나 있으면 <laughs> 꽉 채워지네. 이거는 킨티아라는 제품인데 149만 원에 하는데 이렇게 있고, 와, 예쁘게 돼 있네요. 레드플래닛. 네. 네, 이렇게 레드플래닛, 레드플래닛. <laughs> 그리고 이거는 또 헤스티아 290만 원인데요. 여기는 상당히 부드러워. 애령아, 여기 너무 엄청 부드러워. 너무 편해. 그래, 좋아? 네, 편해. 이 소파만 누워도 이렇게 사람이 편해져요. 네. 아, 편해.
이렇게 같이 누우면
아우, 안 돼요. <laughs> 다쳐. 아니, 그렇게는 신발 벗고요. 오, 레드 이거 이쁘네.
그래도 예쁘지.
어울리네요.
여보네.
여긴 카프리콘. 네, 카프리콘이라는, 이것도 한번 누워볼게요.
하고 좀.
자, 태지도 해서 이렇게 물이 방수가 되는, 네, 이게 있어요. 네. 마음에 드는 게, 저기 겨자색도 너무 예쁘네요. 완전. 잠깐만. 잠깐만.
이도 해서 이렇게 물이 방수가 되는, 네, 이게 있어요. 네. 마음에 드는 게, 저기 겨자색도 너무 예쁘네요. 앉아. 잠깐만. 잠깐만. 네, 알랑이랑 소파 매장에 왔는데요, 이분이. 우리 지금 엄청 스트레스 받았어요. 알랑이가 여기 앞에 강아지가 있었는데 강아지가 막 뛰어왔어요. 알랑이가 뛰어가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너무 스트레스 받았는데 괜찮죠? 이제? 그래서 소파 힐링이 필요해요. 어떤 소파가 가장 힐링이 돼요? 네?
전 요거 해보고 저 침대.
침대 한번 가볼까요? 네, 저희 침대 한번 가볼게요. 이제 침대로 왔어요. 네. 침대, 그래요, 맞아. 어머, 침대도 이쁘다. 아. <laughs> 거기 잠깐만 누워있어요. 너무 좋아요?
엄청 좋아.
뛰지는 말고, 진짜.
엄마도 누워. 엄청 편해요.
어머, 그래, 잘 거예요. 이제 스트레스는 없어.
아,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속도.
나 떨어진다.
어머, 침대 너무 편해. 그치? 근데?
네, 여기 떨어지면.
거기는 좀 이불까지 있어가지고 더 부들부들하고. 알랑이는 거기 있으세요. 엄마 여기도 편해. 편하다.
응. 거기도 편해?
역시 침대 소파는 너무너무 편해.
이번엔 나 여기 해볼까?
응. <laughs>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건 학생 침대 같다. 그치? <gasps> 이것도 메모리 폼이에요. 메모리 폼이어서 보시면 상당히 편해요. 편해. 자야겠다. 조명도 좋아. 진짜. 이거는 와, 원목 이뻐요. 세 가지 색상, 넘버 1, 2, 3 이렇게 색상이 있고요. 쭉 보여드릴게요. 쭉. 이쁘다. 이런 침대도 이쁘네. 그렇게 막상 침대 살라 그러면 도대체 뭐 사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계신데, 전 이거, 예령아 이거 좋아. 저는 이런 게 좋아요. 가족 침대 여기 다 들어. 여기 누워봐.
가죽 침대?
거기 누워. 거기 누워봐.
너거랑 비슷한 거.
거기 누워봐.
오. 침대가 이렇게
아, 저도 하나. 어? 거기 누워보세요. 거기 누워.
엄청 넓잖아, 이러. 아빠도 잘 자.
아빠 잘 수 있어. 자세요. 아! 가다가 이제 내가 굴러가는 거야.
진짜 자.
내가 굴러가. 예령이가 굴러와. 엄마한테. 애가 엄마한테 굴러.
아빠 다시 내가 골라. 힘들어. 내가 자.
아, 이제 스트레스 같은 엄마, 일어났다.
그 다음에 아침에 깨운다.
일어났다, 우리. 시원해. 편해.
아, 그럴 때 엄청 편할 거야.
그치? 좋네. 여기는 또 여기대로. 그치? 여기 같이 잘 수 있으니까 좋다. 이게 장점이야.
아,
아, 와, 여기도 이쁘고. 레드도 이쁘다. 저쪽부터 여기는 예쁜 패브릭 침대, 원목 침대. 아, 원목 침대도 좋아. 여기 위에다가 좋은 짐 같은 거, 책 읽던 거 이런 거 놔둬도 되고. 룩스 220, 240, 260, 300. 무슨 차이죠? 사이즈 차이. 네, 220에서 300까지.
엄마 일로 와봐.
거기도 좋다. 애기도 있어, 옆에 애기. 그치?
애기 좀.
누워봐. 네, 애기, 거기 예령이 같은 애기 있으면 거기 눕히는 거야. <laughs> 너 애기 할래? 어우. 여기 엄마, 아빠, 애기 다 잘 수 있겠다. 그치? 보자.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잘 자.
잘 컸어요, 잘 잤어. 잘 잤어요. 우리 이제
다른 침대. 오, 이거 어린애 침대다 이거. 오,
혹시나? 누워봐. 누워봐, 누워봐. 안녕, 예령이 잘 자. 안녕. 어우, 뭐야. 안녕, 잘 자.
이거 뭐야?
이렇게 하고.
뭔지 모르겠어.
와, 이렇게 해서 침대도 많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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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저는 오늘 레드플래닛 하남에 와서 침대도 체험해보고, 소파도 체험해보고, 그다음에 소파, 가죽 소파, 또 패브릭 소파 이렇게 다 체험해봤는데, 진짜 편하다. 여러분, 진짜 Everything I need. 우리 그 로제의 On the Ground 노래가 있잖아요. 거기 보면 매트리스 하나, 뚫린 벽과 매트리스 하나에서 시작했다 그랬는데, 그만큼 이 삶의 만족도와 이 삶의 질을 척도하는 것은 매트입니다. 매트와 소파가 얼마나 건강과 또 여러 가지 나의 여러 가지 환경을 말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거 골라서 여러분 또 주문 맞춤 제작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매장 와서 보시고 편하게 주차장도 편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셔서 여기 보시면 레드플래닛 <laughs> 행성이잖아요. 행성의 그 이름들이 있어요. 마스, 이런 행성 이름처럼 여기 비너스, 비너스 사랑해 비너스. 어우, 예, 깜짝이야. 이거는 어머, 이건 이렇게 떨어지는 거네요. 비너스. 네, 이 비너스라는 소파 같은 경우 이제 여기 보니까 상당히 이제 원가 공개를 해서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소파를 다 볼 수 있고요. 여기 너무 이뻐요, 노란색도. 아까 제가 요즘에 이 노란색이 참, 이거 노란색 이쁘지, 이러면. 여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기서 마무리 줘야겠다. 레드플래닛 오늘 와서 일로 와보세요.
엄마, 여기도 편해.
네, 여기 와서 너무 많은 소파도 앉아보고 <laughs> 네, 체험해봤는데 여러분들 이사 가실 때 정말 어떤 소파를 또 구매하나 또 침대를 어떤 걸 하나 고민하실 텐데, 네, 이 레드플래닛 하남점에 오시면 여러분들 예쁜 소파도 많죠.
L로다 L. 어우. 응.
침대도 많고 여러분들 또 원가가 공개돼 있으니까 네, 상당히 가성비 좋게 좋은 제품 구매하셔서 정말 삶의 질을 높이시고 또 편안해야 여러분들 잠이 보약이에요. 그쵸? 잠도 잘 주무시고 해야지 또 원하는 것들 하실 수 있으니까요.
나 여기 자야.
우리 알랑이 벌써 <laughs> 늘어졌어.
네, 여러분 이 레드플래닛 하남점 오셔서 소파 구경도 하시고 침대 구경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이제 난 다른 나 저기 할래.
오늘 신애리뷰, 생생 리뷰는 바로 네, 소파 매장인 레드플래닛 하남점에서 여러분들 리뷰했어요. 안녕. 많이 오셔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
엄마 일로 와봐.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
우후. 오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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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너무 신기해.
이렇게 흔들릴 수 있어.
<laughs> 오, 이제 됐어요.
위험하지 않게?
다른 데는 다 찍었고. 커피를 누가 흘렸는데요. 짜잔, 커피 모형이었습니다.